안녕하세요. 오늘은 시마노 구 단 기어와 시마노 유압디스크 브레이크를 장착한 알루미늄 프레임 접이식 자전거 두 모델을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턴버지 D 구 모델과 티티카카 플라이트 P 구 에이치디입니다. 먼저 턴버지 D 구 모델은 판매 가격 백사십만 원이며 무게는 십이 킬로그램 초반입니다. 이십 인치 사오일 휠셋을 채택하여 고속주행에 적합하고 시마노 구 단 유압디스크를 장착하였습니다. 티티카카 플라이트 P 구 에이치디는 판매 가격 사십구만 팔천 원이며 무게는 페달 kickstand 포함 십이 킬로그램 초반입니다. 이십 인치 사공육 표준형 휠셋과 시마노 구 단 유압디스크를 채택했습니다. 먼저 턴버지 D 구부터 자세히 살펴볼게요. 턴 특유의 강화 프레임과 핸들포스트가 보입니다. 핸들바 쪽에서 살펴보면 턴 특유의 안드로스 스템이 눈에 띕니다. 핸들바에는 시마노 아세라 구 단 변속 레버와 시마노 유압디스크 브레이크 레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시마노는 세계 일 위 자전거 기어 브랜드로 신뢰성과 정확성이 높습니다. 턴 안드로스 스템은 각도와 높이를 동시에 조절하여 편리합니다. 다만 높낮이 범위가 약간 작은 게 아쉬운 부분입니다. 다음은 앞바퀴를 살펴볼게요. 이십 인치 사오일 알루미늄 휠셋과 도로용 타이어가 조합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에는 시마노 유압디스크 브레이크와 디스크 로터가 보입니다. 유압디스크는 적은 힘으로도 언제나 일정하고 강력한 제동력을 발휘하고 지온과 날씨에 영향이 적어 신뢰도가 높습니다. 다음은 턴버지 강화 접이식 프레임과 접이 레버, 접이식 핸들포스트가 보입니다. 포크는 턴스틸 포크입니다. 구동부를 살펴보면 크랭크 세트와 체인, 뒷기어로 구성됩니다. 대구경 알루미늄 크랭크 세트와 접이식 페달 조합으로 이십 인치 바퀴로도 고속주행이 가능합니다. 뒷기어는 시마노 아세라 구 단 뒷드레일러, 뒷변속기와 구 단 카세트 sprocket으로 구성됩니다. 여기까지 턴버지 D 구 모델을 간략히 살펴봤습니다. 턴 강화 프레임과 핸들포스트가 핵심 요소인 프리미엄 폴딩 자전거입니다. 이제부터 티티카카 플라이트 P 구 에이치디를 리뷰하겠습니다. 턴 디 구와 같이 알루미늄 접이식 프레임에 시마노 구 단 기어, 시마노 유압디스크 구성입니다. 앞에서 보면 높낮이와 각도가 조절되는 접이식 핸들포스트가 보입니다. 시마노 구 단 변속 레버와 좌우 시마노 유압디스크 조합이며 세계 일 위 기어 브랜드 시마노 부품이 채택되었습니다. 높낮이와 각도 조절은 공구 없이 손으로 가능합니다. 다음은 앞바퀴입니다. 이십 인치 사공육 표준형 휠셋이 적용되어 다양한 타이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알루미늄 림과 허브, 그리고 스포크가 조합됩니다. 켄다 스몰 블럭 팔 광폭 타이어는 그립력과 주행성이 좋습니다. 시마노 유압디스크 브레이크와 로터 구성이며 언제나 일정하고 강력한 제동력을 발휘합니다. 프레임에는 헤드블럭이 준비되어 전용 아답터와 바스켓 가방 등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알루미늄 접이식 프레임은 티티카카 삼 세대이며 이천십구 년부터 적용되고 있습니다. 구동부는 크랭크 세트와 체인, 그리고 뒷기어로 구성됩니다. 대구경 크랭크 세트와 접이식 페달이 보입니다. 뒷기어에는 시마노 구 단 뒷드레일러 뒷변속기와 시마노 구 단 카세트 sprocket이 조합됩니다. 십일에서 삼십사 티 구성은 고속 및 저속, uphill 주행에 두루 적합합니다.
뒷바퀴에도 켄다 스몰 블록 팔 타이어와 유압디스크 브레이크가 장착됩니다. 높낮이 조절 안장봉 시트포스트가 채택되어 신장 백오십부터 백팔십 중반까지 조절해서 탑승 가능합니다. 십오 초 이내로 접어서 실내 보관, 차량 적재, 대중교통 이용 등이 편리합니다. 여기까지 티티카카 플라이트 P 구 에이치디를 살펴봤습니다. 자전거 도로 주행, 출퇴근 및 여행용 등 다목적으로 활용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턴버지 D 구와 티티카카 플라이트 P 구 HD 두 모델을 접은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십오 초 이내에 같은 방식으로 접고 펼 수 있습니다. 접은 크기는 서로 비슷하고 보관과 적재, 운반에 편리합니다. 시마노 구 단과 시마노 유압 디스크를 갖추고 다양한 지형과 환경에서 강력한 성능을 발휘하는 올라운드 모델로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